안녕하십니까, 이슬처럼입니다. 오늘은 11월 5일 대천항하고 무창포 사이에 왔습니다. 오늘은 오전에 제가 물때를 잘못 봐가지고 배를 늦게 나왔고요. 지금 갑오징어를 잡았습니다. 에기는 요 색깔로 며칠 전에 용왕님이 주신 에기입니다. 전반적으로 갑오징어가 커졌습니다. 많이 커졌네요, 생각보다. 이제 이렇게 크다는 얘기는 이제 시즌이 거의 끝나간다는 얘기입니다. 갑오징어가 저를 노려오네요. 방금 여러 가지 물총을, 먹물을 엄청 쐈습니다. 이렇게 커지면 꼭 좋아할 건 아닙니다. 왜냐면 이게 어이구, 시즌이 이제 슬슬 정리되는 것 같았고, 이제 갑오징어가 이제 조만간 큰 사리물이 한번 만나면 대부분 갑자기 사라집니다. 그때는 올해 시즌을 접는 거겠죠. 갑오징어가 이게 크게 어떻게 비교할까요? 발 한 25cm, 25cm 그 정도 돼 보입니다. 근데 이게 무게가 좀 나가고 이쁘지 않습니까? 계속 먹물 쏠라고 합니다. 아이고, 미안하다, 미안하다. 그래도 너는 맛있게 먹어줘야 되는데, 갑오징어 회를 먹으면 맛있습니다. 얘가 또는 불에 구워도 맛있고요. 앞면은 먹고요. 요 앞면은 얘가 쏠까봐 제가 촬영 중단이 되기 때문에 앞편은 안 봅니다. 자, 이렇게 봅니다. 이런 게 많이 나와주면 좋은데 생각보다 오늘은 많지 않습니다. 몇 마리는 됩니다. 오늘은 쭈보다는 갑오징어를 주로 막바지이기 때문에 쭈보다 갑을 중심으로 왔습니다. 거의 포인트는 많이 망가졌고요. 유선배들도 대부분 지금 낱마리 수준으로 지금 잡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유선배들이 한 절반 정도는 광어나 농어치로 대부분 갔어요. 그리고 쭈갑하는 배들은 오늘 거의 전반적으로 잘 안 나왔을 겁니다. 예, 이상 이슬처럼 농장의 이슬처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